여기서부터 이렇게 일자로 쭉 한번 해볼게요. 먼저 자갈은 다 골라주셔야 돼요. 자갈은 이렇게 해서 어디다? 저쪽에다 한쪽에다가 한쪽에다가 얘네들은 <laughs> 치워주세요. 이게 흙만 쌓여 있는 건 아니에요. 뭐 이렇게 자갈들이 있거든. 이거를 다 치워주셔야 돼요. 오, 많? 아이씨, 많다. 일단 먼저 큰 거 먼저 싹 치워내시고. 오, 나 이거 패닝하다 죽겠네. 여기 흙이 왜 이렇게 많아? 틈새 긁기가 있으면 어, 이런 자리도 틈새를 한번 싹 긁어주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음, 이 틈새에 다 껴있거든. 틈새에 껴있어요. 나 대충 치워준 것 같은데? 그래도 석션기 입구가 막힐 수 있으니 짜잘한 것들은 버리고. 저 이삭줍기 할 때 쓰는 건데 이렇게 망이 있어. 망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좋더라고요. 굳이 채망을 따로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어서 좋아. 자, 이렇게 해놓고 저는 그냥 바로바로 해요. 이렇게 슬릿을 사용을 요즘 안 하다 보니까. 네? 뭐가 나올려나 한번 되게 궁금해요. 누가 이런 데서는 사실 어, 이 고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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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랙 사이에 끼지 못했던, 요런 크랙 사이에 끼지 못했던 애들이 이렇게 내려오기 때문에 사실 의외로 큰 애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자연적으로 생긴 골짜리들이 이삭줍기는 더 좋아. 네, 일단 한번 얘 한번 패닝 해볼게요. 아, 싹 주워내서 자갈도 별로 안 남죠. 저건 멀리. 물이 왜 거꾸로 가지? 아, 이쪽으로. 오, 오, 오씨. 자, 보이시나요? 어, 미세들 보이시죠? 이렇게 하면 나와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일단 모아. 그러면 일단 어, 미세 패닝하고 어, 뭐지? 스포이드에 막 담는 시간이 되게 줄어요. 많이 줄어요. 그래서 요즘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석션을 하실 때는 항상 어떻게? 깨끗이, 정말로 깨끗이. 틈새는 되도록이면 빡빡 긁어주시고, 어, 뭐 제가 뭐 그렇다 해서 뭐 오래 하거나 한 사람은 아니다 보니까 뭐 제 나름 제가 할 수 있는 그 편한 방법을 좀 많이 찾은 편이에요. 그래서 어, 저는 사실 영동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다 암반 거기는 거 아시죠?
거기는 깨야 돼요.
거기 가서 보면 정말로 열심히들 하시는데 나는 힘이 없어서 못해. 그거를 아우 깨는 거 둘째쳐놓고 그거를 들어 날를 나는 아우 차라리 조금 허리가 아파도 이렇게 석션을 하는 게 훨씬 편해.
생각만 해도 힘들어요.
오씨 뭐야, 여기로 다 내려왔네. 뭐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지금 이렇게 모래 엄청 많은 거 보이시죠? 잠깐만요. 아. 다음 여기 모래 엄청 많죠. 어떤 분 가끔 그런 분들 계세요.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는 거야. 그럼 금이 보일까요? 절대 안 보여. 안 보여요. 그죠? 안 보여요. 어떻게 해도 이거는 정말 크네. 어, 이런. 여기 하나 보이긴 하네. 여기 여기 여기. 근데 <laughs> 잘 안 보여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거든. 이거를 자, 최대한 해서 자, 와, 석류석이다. 아닌가? 오, 석류석이다. 여기, 예, 이 석류석. 이 상태에서도 사실 금 안 보이죠? 보이나요? 어, 그 눈썰미 좋으신 분은 봤을 거야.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일단 석류석은 빼놓고, 자, 최대한 패닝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보면, 자, 사실 이거는 뭐 아시는 분들도 다 아시는 거지만, 어, 이제 막 입문하신 분들이 그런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자, 이제 어, 자, 가보세요. 아까하고 조금 색이 많이 다르죠? 여기 보면 이 색이 까맣잖아요. 아까하고 그 모래들은 다 나갔죠. 이게 이제 사철이랑 뭐 이제 여러 가지 중사들이 섞인 건데 이 상태에서도 사실 보면 잘 안 보여요. 그러면 이제 이쪽에 밋밋한, 어? 요 밋밋한 골로 다시 싹 이걸 골라내야 되는데, 오! 많다. 아싸.
이게 금이 많은 데서는 이삭줍기도 할만하다니까요.
저같이 초보들은
쉬운 거 하세요. 너무 어려운 거부터 시작을 하면 비추. 어, 자, 일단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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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면, 자, 여기 금. 어, 이거를 여기서 최대한 깨끗이 막 하려 그러면 이 금들이 여기 있는 이 미세들이 다 나가요. 사실 이게 그게 안 돼. 근데 그 패닝을 하는 시간이 생각보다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저기 저 패닝 팬에다가 이제 옮겨 담아 넣었다가 집에 가서 어, 왜 우리 과학 실험용 스포이드 있잖아요. 어디 한 군데다 딱 부어놓고 한꺼번에 부어놓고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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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스포이드를 조금만 빨아가지고 하거든요. 그게 어, 훨씬 나아요. 보이시죠? 노랗게. 자, 이게 다 금이에요. 이게 이삭 주웠는다고 뭐, 어, 사실 뭐 창피할 것도 없고요. 뭐 초보들은 어쩔 수 없어. 우리가 뭘 볼 수 있는 게 아니잖아. 뭐 이렇게 골짜리가 있어도 어떤 데는 가면 그 골짜리에서 안 나오고 뭐 돌 위에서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그래서 저는 진짜로 공개된 구광지를 초보이신 분들은 가보라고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하는 바예요. 가서 그분들 하시는 걸 보고 배우고. 근데 이게 그것도 한 군데만 다니면 거기밖에 몰라. 어, 어떤 데는 가면 갈 때 저 같은 경우는 풀뿌리 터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어떤 데는 가면 풀뿌리 안에서 되게 뭐 알금도 나오고 되게 뭐가 많이 나와요. 근데 어느 지역은 또 가면 풀뿌리 이런 데 전혀 안 나오고 이런 암반을 다 깨야 나오는 데도 있고요. 어떤 데는 그냥 모래만 파도 나오는 데가 있고. 그러니까 여러 곳을 다녀보시면서 뭐 여러 가지를 보고 배워야 되는데 뭐 영동이면 영동, 뭐 홍천이면 홍천 이런 식으로 한 곳만 가셔. 근데 조금 시간이 들더라도 저는 공개된 곳들은 보면 제가 다녀본 바로는 그래요. 어, 나오는 금이 나오는 층이 좀 많이 다른 편이에요. 여기는 이런 데서 나오고 저기는 저런 데서 나오고 여러 가지니까 저는 공개된 구광지들 좀 많이 다녀보시라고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요. 패닝은 좀 전에 제가 이제 어, 잘 찍혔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 보여드린 대로. 어, 왜 먹구름이 오지? 싫은데? 아씨 왜? 아씨 먹구름이 오지? 나 뭐 비를 몰고 다니는 사람인가?
짜증. 하, 아무튼 음, 오늘 저는 이제 마저 이삭 줍기를 해볼게요. 어, 그러면 영상 쭉 찍는 걸로 하고 일단 저는 이삭 주울게요. 줍. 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추워서 진짜 패닝팬에 살얼음이 막 얼고 그랬었는데, 와, 따뜻하구만요. 따뜻해. 되게 따뜻하다. 근데 비 오면 안 된다고. 왜? 비 오면 안 돼. 나 옷도 없어. 죽어요. 안 돼, 못 써. 아니 되옵니다. 어, 그리고 음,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우리 하다 보면 여기 있네. 아, 추워, 이씨. 여기는 어, 암반이 되게 얕은가 봐. 자, 자, 이렇게 점토 보이시죠? 이렇게 점토예요. 이런 이렇게 점토층이라 그래야 되죠? 이런 게 나오면 어, 어떤 분은 이제 지-, 이것도 지역마다 좀 차이가 있어. 예전에 장수를 다닐 때는요, 저 점토 안에서도 사금이 되게 나왔었거든요. 근데 어, 대부분의 사금지들 다녀보니까 이런 점토가 나오면 이제 색은 다 달라요. 이런 점토가 나오는 데도 있고, 뭐 약간 무슨 색이라지? 황토색? 갈색? 연한 갈색? 그런 이제 점토가 나오는 데도 있고, 뭐 거의 뭐 하얀색에 가까운 회색? 그런 색 점토가 나오기도 하는데, 어, 대부분은 점토층에서는 사금이 없어요. 간혹 장수 같은 경우는 있더라고요. 나오긴 하는데, 어, 다른 데는 대부분 다녀보니까 안 나와요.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하다가 점토층이 나오면 굳이 그 점토를 막 깨끗이 빨을 필요는 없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요. 여기도 봐, 이렇게 점토 붙어있죠, 여기. 네, 이런 것들은 이제 씻으면, 어, 이제 맨 위층이니까 점토도 맨 위층에, 어, 붙어 있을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그 아래로 내려가면 없어. 여기 같은 경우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렇게 돌에 붙은 거는 좀 씻어줘. 그냥 이렇게 씻어주고 던지고 끝. 그리고 다시 석션. 오, 여기 흙 색깔, 물 색깔 혹시 찍히나 모르겠다. 물 색깔도 이렇게 골짜리들을 이렇게 만지다 보면, 어, 회색이나, 아니 회색이라고 하긴 뭐하고, 약간 거무튀튀한 물색이 나는 데가 있고, 어, 지금 이렇게 불구스름하게 나오는 물이 있어요. 그런, 그런 흙탕물이 나면, 불구스름한 흙탕물이 나오면 그거는 그 자리는, 어, 누가 손대거나 이렇게 했던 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그런 자리들은, 어, 생각보다 괜찮아요. 오, 이런 골짜리를 이렇게 한번 만져봐서 이렇게 붉은색, 이런 식으로 붉은, 붉은빛이 도는 황토물 같은 게 이러면, 일어나면 어, 그 자리에 뭐 있지? 분명히 있어요. 왜? 없어? 없으면 말해야지 뭐 어쩌겠어요. 안 쌓일 수도 있는 거지 그 자리에. 근데 대부분 이런 자리들은 어, 예전부터 그냥 그대로 계속 쌓이고 쌓이고 쌓인 흙이어서 어, 의외로 뭐가 나와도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최대한 남이 했던 자리 골자리보다는 어, 자연적으로 생겼던 이런 계단식 골자리 아니면 길쭉하게 딱 막힌 길, 길다란 골자리들, 이제 그런 것들 찾아보면 의외로 수확이 좋아요. 좀 전에 황토물, 어, 일었던 그 골자리. 골자리. 오, 오. 아, 내가 뭐 나온다 했죠? 나온다니까. 뭐 이제 남들이 흘린 거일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좀 전처럼 이렇게 황토물이 일어나는 데는 예전부터 쌓이던 데라. 짠. 보여요? 어, 여기? 이거? 보이시죠? 그리고도 이제 뭐 이렇게 미세들도 있어요. 있기는 크잖아. 이게 화면이 좀 작아 보여서 그러는데 어, 통통하진 않지만 어? 통통하다. 두께감도 좀 있네요. 음. 어, 처음에 얘기했지만은 이제 요런데 뭐 여기 이런데 안착을 못하고 이런 크랙 사이에 안착을 못하고 흘러내려온 애들이 이제 오래전부터 쌓여 있었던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의외로 어, 이렇게 이삭줍기를 하면 재미는 있어요. 물 색깔이 여기 이렇게 보이시나요 지금? 이렇게 빨간 물 보이죠? 이런 물 색깔이 나는 골자리는 좋아요. 사실 이삭줍기는 어디에서 어떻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좀 나오, 어, 좀 흙이 좀 쌓였다 싶은 그런 이렇게 자리들은 그냥 다 해봐야 돼요. 정말로 이삭줍기는 어디서 뭐가 나올지 모르거든요. 어, 그리고 항시 채만 가지고 다니세요. 저처럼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보이시죠? 이렇게 다 나가. 아, 괜히 했네. 미세 세 톨 나오네요. <laughs> 미세 세 개. 에이, 터치됐어. 그냥 집에 나갈 건데. <laughs> 이놈의 미련이 문제예요, 미련이. 어, 잠시만요. 저 이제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했는지. 근데 흙탕물이 일어가지고 잘 안 보일 것 같아. 잠시만요. 어, 옷이 왜 젖었지? 미치겠네. 자, 이제 보이시죠? 어, 계속 흙탕물이 있어서 나 나름 깨끗이 한다고 했는데 아직 있네. 흙들이. 여기, 여기도 아직 남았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아직 골자리가 깨끗하게가 안 됐구만요. 음, 근데 이렇게 깨끗하게 보이죠? 어, 했는데, 어, 한 거 치고는, 자, 여기 이렇게 이게 지금 사철에 가렸는데, 자, 이렇게 보이면 짠. 잠깐 이삭 주운 거 치고는 뭐 이 정도면, 잠시만요, 한번 봐볼까? 짠. 음, 오늘은 어쨌든 요만큼 요렇게 요렇게 하고, 어, 마무리하고 집에 가려고요.
많죠? 음.
어, 먹구름이 옵니다. 먹구름이. 나는 진짜 거짓말 없고 왜, 왜 비를 몰고 다니나 내가? 왜 그러지? 이상해. 아, 암튼 오늘 날씨도 꾸질꾸질하고, 어, 이제 보이네. 여기. 여기 이렇게 지금 아직도 보이실까요? 흙이 남았어. 나는 이게 흙탕물이 계속 돌아서 들어오고 돌아서 들어오고 해가지고 바닥이 안 보여서 어, 난 깨끗이 했다고 한 줄 알았더니 아니었나 봐요. 아직 많이 남았네요.
음,
어, 이제 이삭 줍기 끝내고 집에 갑니다. 어, 자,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삭 줍기는 뭐다? 남들이 흘린 거. 다른 선배님들, 어, 탐사인들이 흘리고 못 주운 거 줍는 거, 내지는, 어, 예전부터 있던 기반암과 기반암 사이에 있던 그 골 파인 곳, 내지는 이렇게 아래쪽 아니면 위쪽, 이렇게 뒤쪽이라 그래야 되나? 음, 그쪽에 쌓인 모래들 밑에 깔려있는, 예전부터 깔려 있었던 애들을 찾는 거야. 근데 음, 초보라고 하긴 뭐하지만 이제 막 입문을 해서 패닝도 한 번도 안 해보신 분이 포인트를 어떻게 봐야 되냐 뭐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근데 저 제 개인적으로 생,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포인트 백날 뭐 좋은 포인트 볼 줄 알고 가서 막 열심히 막 하고 다 해봐야 아무짝에 쓸모 없을 것 같아요. 왜? 패닝을 하면서 다 나가거든요. 아무리 금이 많아도 금 내가 석션해서 열 톨 주웠다 한들 패닝하면서 한 톨 두 톨 남는 거야. 왜? 패닝이 연습이 안 돼 있어서. 근데 그것도 그냥 패닝을 집에서 연습을 한다고 되냐? 그러진 않아요. 내가 해본 결과 절대 그거는 안 되더라고. 그러니까 사금이 있어야 되니까 어떤 분은 뭐 저거 금반지랑 금 귀걸이를 이게 패닝팬에 넣고 해, 하셨었다고도 하더라고요. 네, 그랬는데 어, 저는 그런 거는 거기까지는 안 했고, 음, 사금이 있는 흙을 가지고 패닝을 해야 내가 사금을 잘 골라내고 있는지. 패닝이 뭐예요? 모래와 사금을 분리하는 거잖아요. 근데 사금이 잘 골라내지고 있는지 아닌지를 확인을 하려면 사금이 있는 흙을 가지고 해야죠. 근데 어, 시간 낭비야. 처음부터 포인트 막 봐가면서 막 이렇게 막 뭐 막 막말로 기가, 기반암 깨가면서 막 그렇게 하는 거는 사실 시간 낭비예요. 어, 저는 그거는 비추. 처음에는 어, 그렇게 사금도 보시고 할 수 있는 이삭줍기. 그러면 이삭줍기 하시면서 사금도 보고, 그리고 어, 또 저거 뭐야, 어, 패닝 연습도 충분히 되고, 그리고 구-, 공개된 구광지를 가보라고 하, 하는 거는 그곳에 가면 그것도 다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같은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공략하는 자리들마다 사-, 어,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갈대만 있고, 여기는 기반암이 올라와져 있고, 여기는 물 밑에 기반암이 있고, 어디는 갈대 뿌리와 기반암 사이층을 공략을 해야 되는 데도 있고, 똑같은 구간이지만 같은 구간 안에 여럿이 있어도 서 있는 자리마다 다 달라요. 음, 대-, 대략적으로 비슷하긴 하지만 약간씩의 차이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은 공개된 구광지에 가셔서 그분들이 하시는 거를 보면서 배우는 게 제일 좋아요. 눈으로 보고 배우는 게 제일 좋고, 눈으로 보고 내가 그것도 따라서 해보고 하는 게 제일 빠르더라고요. 그래도 제 일 순위는 패닝. 패닝이 안 되면 정말로 있는 금도 다 나가요. 저는 지금도 어, 이 패닝이 뭐라 그래야지? 하다 보면 금이 그냥 술술 나가는 게 눈으로 보여요. 예전에는 금을 구분을 못하니까 나가도 모래랑 같이 나가도 나가는 걸 못 봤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아, 금이 모래랑 같이 나가고 있구나라는 게 눈에 보이니까 이제 금을 구별을 해서 나 보이니까 최대한 좀 신경을 써서 하는 편이기는 한데도 나가요. 근데 그만큼 저는 패닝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패닝 연습도 하고 어, 사금도 더불어 보시고, 그러려면 어, 이삭줍기 먼저 하고 패닝이 손에 익으면 그때 또 포인트 공략법이라든지 장비라든지, 뭐 무조건 막 장비 막 좋은 거 사시고 막 사실 뭐 패닝팬도 아직 작업본 적도 없으신 분이 어떤 분은 드레지 사신다 하시더라고요. 저한테 그런 분이 한 분 연락이 온 분이 계세요. 근데 저는 드레지를 사용을 안 해본 사람이라 모르고, 네, 제가 써본 거라고는 반자동 석션기까지가 끝이니까. 근데 그런 거는 조금 더 내가 패닝이라든가 어, 여러 가지 면에서 사금 탐사에 조금 어, 익숙해진 다음에 어, 준비를 하시면 좋겠고, 어, 일단은 오늘은 어, 입문하시는 분들이 그냥 제일 먼저 할 수 있는 사금 보는, 볼 수 있는, 제일 쉽게 봐, 사금을 볼 수 있는 방법, 그리고 패닝을 할 수 있는 방법, 패닝 연습을 바, 바로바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이삭줍기 같아서 어, 그거 알려드렸어요. 근데 이제 어디까지나 이거는 이제 제가 하던 방법이라 사실 선배님들이 보시면 예, 니, 뭐 그게 뭐 그러냐 그래 뭐 이렇게 뭐라고 하실 수도 <laughs> 있어요. 그렇지만 저는 뭐 그렇게 해서 요새 재미를 쏠쏠하게 보고 있으니까 음, 한번 입문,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도 한번, 한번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그렇게 한 두세 시간만 해보시면, 그거를 두세 시간만 해보시면 어느 정도 이 패닝은 그래도 흘려보낼지언정, 사금을 많이 흘려보낼지언정 그래도 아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감은 오실 거예요, 패닝에. 그러니까 한번 해보세요. 어, 해보시길 바라고, 어, 오늘 영상 어, 되게 지루했을 텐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너무 오랜만에 영상 올리는 것 같기도 하고, 어, 근데 이제 날도 풀어지고 했으니까 영상 종종 올려드릴게요. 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어.